하이런티비의 하이런입니다. 오늘이 젊은 날 김용림 씨 노래죠. 여러분들하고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이런의 울지마 짤, 짤, 짤로.
사랑 때문에 이별 때문에 떠도는 청춘.
나이를 안 먹었으면 좋겠는데 어, 어떻게 뭐 자고 일어나면 뭐 어느새 일주일이 지나갔고 한 달이 지나갔고 요즘은 더 좀 더, 어, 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드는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은 어, 참 전에 많이 사랑을 받았었는데 다시 한번 요즘 들어서 더 큰 사랑을 받고 있는 노래죠. 오늘이 젊은 날 김용림 씨의 노래인데요. 어, 먼저 제가 한번 들려드리고 여러분들하고 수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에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 지금부터 여러분들하고 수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볼게요. 하나, 둘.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시작. 나이야, 여기까지는 소리를 주고요. 가라, 속감정으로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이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날. 자, 가볼게요. 둘, 시작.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자, 내, 내 과거 매력이 없잖아요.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자, 시작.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자, 둘, 시작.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좀 지루함을 느끼잖아요. 그래서 지 뒤집어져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시작. 살다 보면 다 그렇지. 자, 지난 밤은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시작. 마음엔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자, 가볼게요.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오늘 이 순간이. 이렇게 노래를 할 경우도 있고요. 오늘 이 순간이, 오늘 이 자는 바운스 시켜줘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에 똑같이 마지막에 가장 젊은 날, 내 인생에 가장 젊은 날. 잊지는 말아요. 먼저 가볼게요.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에 가장 젊은 날.
박수! 두 군데만 여러분들께서 연습을 좀 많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알았죠? 두 군데만 열심히 연습하시면 이 노래 뭐 하는데 뭐 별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 노래 한번 들으면서 오늘 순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즐거우시고 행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나이야 가라 나이야 가라 나이가 됐으냐 오늘이 가장 젊은 날 내 과거 묻지를 마세요. 알아서 무엇하나요? 지난 일은 지난 밤에 묻어요. 살다 보면 다 그렇지. 마음엔 나이가 없는 거란 걸 세월도 비켜가는 걸 잊지는 말아요. 오늘 이 순간이 내 인생의 가장 젊은 날.